자, 안녕하세요, 로입니다. 여기는 바로 대만 타이페이 사이클 쇼에 왔고요. 타이페이 사이클 쇼에서 어떤 재미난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real wood city bike라고 돼가지고 진짜 나무로 돼 있는데요. 굳이 나무로 만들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laughs> 들지만 원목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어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KMC에서 레이싱 듀오라고 하는 요 트랙용 5.2W, 400W input을 했을 때 5.2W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그 트랙 사이클링을 위한 chainring이 있고요.
Chainring.
여기 power meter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죠.
오.
일단 이건 뭘까요? 디스크 브레이크 로터에 과열을 시켜주는. 근데 확실히 디스크 브레이크로 오면서 과열 부분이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이게 실제로 과열이 됐을 때 어느 정도의 문제점, 어떤 그 road bike에서 디스크 브레이크가 과열되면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
그치.
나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어떻게 <laughs> 뭐가 다른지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고, 아, 여기는 이제 그 디자인 요거 상 받은 애들,
아, 디자인 어워드 제품들이 여기 나와 있는 거구나.
디자인 어워드 받은 애들. 자, 이쪽에는 뭔지 알겠어? Hidden cable lock. 요거 핸들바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다른 데다 거추장스럽게 안 들고 다니게 하는 cable lock.
아,
아이디어는 좋은데 케이블까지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쑤셔 넣나 본데?
케이블은 어떻게?
아무튼 이게 나중에 번호식 뭐 이런 것도 나오긴 하겠지?
그러겠다.
그리고 요거는 CO2 inflate CO2인데, 아, 이건 어떤 거냐면 공기압을 미리 이걸로 세팅을 하고 넣게 되면 그 공기압까지만 들어가.
CO2. 오, 오, 좋다, 이거. 여기는 그냥 넣는 거고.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CO2 같은 경우에는 공기압 조절이 정확하게 몇 들어가는지 모르는데, 얘는 이걸로 조절을 해놓고 넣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 이상 안 들어가게.
오,
이거는 300 psi까지 넣을 수 있는 핸드펌프입니다.
어떻게 넣지? CO2 들어가 있나?
한번 열심히 이렇게 해서 꼽고 고정시키고,
어?
일단 된다는 걸로.
맞습니다. 된다는 거. 이거는 자석이 달려 있어서 옆에 철판이나 이런 데다가 자전거를 바로 붙일 수 있게.
오, 세워놓으면 되게.
이거 좋다. 그리고 이거는 quick release.
그러네. 페달 어차피 일로 돌리니까.
페달을 빠르게 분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그거용인가?
이거 빠지지 않게 잡는.
아니, 그건 둘째치고 그 폴딩 바이크?
크롬톤이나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블랙텍의 이 신형 휠, 그 MCC처럼 안쪽에 카본 스포크들이 이렇게 달려 있고 안에 허브 카울이 달려 있어요.
아, 여기 무게가
무게가 일단 40mm에다가 28mm 외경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상당히 가벼워.
Tubeless, hookless네요.
홍리스네.
Hookless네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hookless지만. 아무튼 블랙텍에서 나오는 새로운 full 카본 스포크까지. 이쪽엔 이제 어마어마한 물건이죠. CADEX 철인용 바이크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와우, 내가 이거 즈위프트에서밖에 타보지 못한 휠인데 앞뒤 이렇게 돼 있고, 궁금한 거는 여기 사이에다가 그래도 스페이서는 껴줘야지 사람들이 이렇게 잡으면 좋댈 텐데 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SRAM eTap하고, 오, 신기하네. 앞변속은 뭘로 하는 거야 이거?
앞에서 여기.
아닐걸?
아니지, 맞지 않을까?
아니야, 이거 아니야. 변속 버튼은 안 붙어 있어. 지금 레드는 있는데 변속은 안 붙어 있어.
변속을 못해.
블립이 없어. 무선 wireless blip을 붙이든가 해야 되는데 없어.
아, 여기다 끝에다 이렇게 누르게 하려나?
없어. 달릴 수 있는 상태는 아니구나. 아무튼 보면은 아씨, 아주 그냥 뒤에는 여기 밥통 들어있고요.
밥통 이렇게 뺄 수 있구나.
왜?
통이었어.
물통. 이건 물통, 이건 물 이쪽 해가지고 이쪽에 들어가고, 이쪽에는 요거 이게 있어.
물통가? 얘는 밥통.
아, 이거 뜯기는 좀 그렇다.
오.
<laughs> 꾹 눌러.
이러고만 가자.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끼워놓고 누르면은 들어가고, 이쪽에 젤이나 이런 거 담는 수라고 했어. 일단은 바깥쪽에 이렇게 디자인 상 받은 제품들이 있고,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옆쪽으로 돌아오게 되면 여기 레디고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거는 안장 레일에다가 결착해서 라이트하고 다른 제품들이 합쳐져 있는 거고, 이 아래 또 레일이 있기 때문에 이 물받이를 달고 그 아래다가 이런 다른 이런 부속품들 이렇게 달 수 있다라는 거. 수요는 있을 것 같은?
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시인성이 좀 떨어질 것 같아. 멀리서 차들이 봤어.
밤에는 밝기만 나오니까 괜찮지 않을까? 근데 네가 S세이버 달고 거기에다가 안장가방을 달 수 있잖아.
나같이 이제 그렇지, 그런 장점은 있지.
자, 여기는 덴마크 세라믹스피드 부스고요. 여기 이번에 새로 발매되는 SLT 헤드셋용 베어링인데, 이거는 기존의 세라믹 베어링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 구름성이라든지 성능에 대해서 굉장히 어필을 많이 했다고 한다면은, 이번에 SLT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에 그 베어링을 정비를 안 해도 된다라는 정도의 내구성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베어링 교체를 하기 위해서는 full internal 케이블 같은 경우에 이 안쪽으로 케이블이 들어가기 때문에 베어링을 교체하려면은 아예 모든 걸 다 뒤집어 까고 bleeding을 해야 된다라는 문제가 있었지만은, 새로 나온 이 베어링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정비가 필요 없고 교체가 필요 없고 lifetime warranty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게 되면은 헤드셋 쪽 걱정은 안 해도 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바로 세라믹 스피드의 그 신병기, 요 3D 프린트된 이 풀리고요. 이건 가격이 폭풍같이 비싸지만 그래도 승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투자할 수 있는 분들한테는 이제 무게 그리고 구름성 모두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기존의 bottom bracket 제품하고 세라믹 베어링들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은 이제 aerodynamic pulley wheel이죠. 그래서 aero 효과까지 노리고 있는 분한테는 이 Drag to Zero와 함께 만든 이 pulley cage가 있는 세라믹스피드 big pulley가 있고, 이제 세라믹 스피드에서는 여기 그리스도 종류별로 판매를 합니다. 기존에 같은 경우에 우리가 보통 사용하던 거는 올라운드 이 녹색 그리스였다면은, 이제 비 오거나 아니면은 진흙 이런 gravel 이런 상황에서 사용하기 좋은 이런 그리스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이것도 성능을 위해서 모든 거를 바칠 준비가 돼 있는 분들을 위해서 UFO Race Day 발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바로 에이서, 여러분들이 노트북이나 이런 컴퓨터 브랜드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거기서도 이제 e-mobility 제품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EV라고 하는 e-bike인데 그 라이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귀엽게 깔끔하게 integrate 돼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엑스플로바라고 하는 그 아마 사이클 타시는 분들 중에는 엑스플로바 head unit, 컴퓨터 속도계 이런 것들을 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 브랜드도 에이서의 이제 휘하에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매우 깔끔하고 해가지고 아쉽게도 컴퓨터처럼 overclock이 쉽게 되진 않을 것 같지만, 네.
아쉽네.
<laughs> 하지만 전체적인 디자인 부분을 봤을 때는 확실히 e-bike 중에서는 디자인으로 많이 접근을 하실 분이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는 아까 봤었던 KDX의 TT 바이크, 이쪽은 이제 듀라 버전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듀라 구조
여긴 여기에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이걸 사면 껴주는 건가 싶은. 우리 집에도 있는데 CADEX 양말.
집에 있다고?
CADEX 양말 이거 은근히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고, 지금 의류라든지 이제 KDX용 디스크 휠, 이제 여기에 이거를 합치게 되면은 졸라 개 싸보지는 그런 철인용 차가 나오게 되는 거죠.
계단이네.
되어 있고, 보게 되면은 이제 자이언트에서도 Dynamic Cycling Fit이라고 하는 새로운 이 cycling fitting machine을 출시를 합니다. 그래서 전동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조절이 되고, 보게 되면은 크랭크 길이도 이렇게 다 선택을 할 수 있다.
Q factor도 조절이 된다.
아, 그러네. Q factor도 조절이 된다. 그래서 자, 신형 MTB 구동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부분에 보면 행어가 없는 hangerless 타입으로 나오고 샌드위치 타입으로 물리게 되면서, 그러면서 아래에 있는 이 풀리 사이즈나 풀리 형태도 달라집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매직 휠이라고 해서 이 사이에 만약에 이물질이 끼거나 뭐 여러가지 나무라든지 이렇게 끼게 되더라도 회전이 가능하도록, 그래서 풀리 휠이 깨지지 않도록 하는 그런 매직 휠이라는 기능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 새롭게 설계된 rear sprocket으로 인해서 페달을 강하게 밟고 있는 도중에도 변속이 자유롭게 되고, 그리고 심지어 힘이 가해지면 가해질수록 변속이 잘 된다고 SRAM에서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 새로운 변속기인데 이게 왼쪽 그리고 왼쪽 오른쪽 편한 위치로 다 리버스해서 달 수 있게 나오면서, 그러면서 왼손잡이든 오른손잡이든 편하게 쓸 수 있게 한다. 네, 그리고 이게 바로 신형 포스죠. 네, 신형 포스 그래픽이나 그리고 이게 일체형 chainring이 나왔고요. 일체형 chainring 가격이 굉장히 착해졌어요. 그리고 그래픽이 되게 깔끔해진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이벌처럼 이쪽이 가늘어지면서 이 안에는 blip 버튼이 blip 버튼 연결해주는 포트가 없어지고 대신에 wireless blip을 쓰라 라고 SRAM은 강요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쪽에 SRAM의 신제품 바로 그 더 빠른 충전 속도를 보여주는 4개짜리 충전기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레드용으로 나오는 무지갯빛 sprocket인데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약간 갈릴 수 있는데 아무튼 무지갯빛 좋아하시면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체인도 나오긴 하는데 체인이 없네. 체인도 무지개색이 있거든. 아니 무지개색 체인, 아 여기 있어. 아하, 무지개 같은, 네, 무지개 같은 색의 SRAM의 신형 레인보우 체인이고요. 자, 여기는 뭐 많은 분들이 이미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 시마노 105라고 대가리 쫙 박혀있는 시마노의 중급 전동 구동계 105Di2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형상이나 형태 자체는 듀라에이스 울테그라하고 완전하게 동일하지만 전체적으로 요 크랭크 깎여있는 이 모습이라든지 조금 모서리가 날카롭죠. 그리고 크랭크 arm 조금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의 차이가 있어서 무게적인 차이가 있고, 자, 105Di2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뒤 드레일러 형태가 이번 세대 같진 않고 이전 버전하고 거의 비슷해 보이지만은 그 충전 포트는 똑같이 이 뒤쪽으로 이동되어 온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앞 드레일러 형태만 좀 안 이쁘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쓰레기는 왜 자, 989 헥토파스칼에 3180m하고 같은 환경이 세팅되어 있는 이 고고도 적용 훈련입니다. 여기서 존나 열심히 자고 먹고 자고 하다 보면은 적혈구가 늘어나서 사이클링 퍼포먼스가 늘어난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죠.
이거는 이제 비전에서 기존의 ACR 시스템을 다른 프레임에도 모두 다 적용할 수 있도록 나온다. 이 아래에 이 헤드셋 spacer 이것들을 다 호환될 수 있게 각각 만들면서 캐논데일, 서벨로, 피나렐로, 스페셜라이즈드, 트렉 에몬다, 뭐 BMC 뭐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다 호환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런 비전에서 일체형 핸들바를 만들고도 이제 그 자전거에 따라서 사용하지 못했었는데, 이제는 이런 그 어댑터를 출시를 하면서 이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위에 dust cover만 만들어서 판매하는 전략을 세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이 자전거 타이어에서 가장 많은 인기를 구사하고 있는 컨티넨탈 5000 TT 신형 타이어죠. 타임 트라이얼을 위해 만들어진 tubeless 타이어, 이번에 새로 전시가 돼 있고, 5000 clincher부터 이제 all season, 동계나 이런 차가운 날씨에서도 이 고무 compound가 부드럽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해서 나오는 그랑프리 5000 all season tubeless 타이어. 그리고 이쪽에 그랑프리 clincher가 새로 나왔는데요. 그랑프리 clincher 같은 경우에는 5000하고 무슨 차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고요. 이쪽에는 이제 urban이라든지 e-bike용 타이어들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캄파놀로의 이번에 공개된 하이페리온 울트라고요. 디스크 브레이크 무게가 1240g에 37mm, 그리고 외경도 37mm라는 두께를 자랑하고 있고, 이 가운데에는 컬트 있고, 이거 가격은 자비가 없는 가격이지만 림 사이즈는 이제 내경 21mm의 훅 림으로 clincher까지 사용할 수 있다. 옆에는 이제 보라 WTO 60mm, 보라 울트라 WTO 60mm가 장착되어 있고요. 1530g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프로의 안장, 신형 안장, 그리고 여기 보면은 TT 안장도 이쪽에 있습니다. 안장 무게가 굉장히 가벼운데? 170g인데? 이거 내가 써야겠다. <laughs> 내가 써야겠다. 안장 무게가 이게 TT 안장이 170g 밖에 안 되네요.
졸라 가볍네?
졸라 가볍네. TT 안장 치고는 진짜 엄청 가벼운 거야 이거.
중요한 거는 카본이 아니야, 레일은.
아니 카본 같은데?
응?
쏘니?
아이녹스 그러네?
그치? 근데 엄청 가벼워. 얘가, 오씨, 들어봐.
와우.
이게 170, 이게 205.
나 순간 이거 US 달러인 줄 알고 개쫄았잖아.
아, 그치, 그치.
5,400 대만 달러입니다. 20만원 정도 하네요.
오.
<laughs> 개쫄았네. 어, 그러네?
이거 반대로 여기다 놔야 되나봐.
잠깐만. 그렇지?
응, 그치.
그렇지. 네, 아무래도 최근에 등장했던 제품 중에서 가장 혁신적인 가격을 예상하고 있는 바로 L2라고 하는 대만의 이 구동계 메이커 브랜드의 전동 디스크 브레이크 12단 구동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카본으로 되어 있고요. 레버 같은 경우에는 시마노처럼 무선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나머지 같은 경우는 유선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제 배터리는 이쪽에 들어가고 앞 드레일러, 뒷 드레일러, 브레이크 캘리퍼 이렇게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 클릭감 같은 경우에 나중에 개선이 된다고 하는데, 이렇게 시마노 타입으로 네, 지금 앞 드레일러 변속을 할 수 있고, 뒷 드레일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연속 변속까지 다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응? 보게 되면은 앞 드레일러와 뒷 드레일러 모두 부드럽게 작동을 하고 있고요. 변속은 매우 확실하게 동작하고 있고, 굉장히 신기한 사실은 후드 이 두께가 굉장히 얇아요. 얇아서 거의 시마노보다 좀 더 얇은 느낌으로 할 수가 있고, 단지 이 버튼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개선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이 버튼은 지금 나중에 실제 리테일 버전이 나오게 되면은 조금 더 개선이 될 여지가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풀 카본 버전 같은 경우는 한 700달러 정도 된다고 하니까는 90만원 정도의 이 풀 카본 12단 전동 무선 구동계를 사용할 수 있다는. 네, 이제 전통의 가성비 바이크로만 생각됐던 트리곤 다크니스, 트리곤에서 이제 신형 자전거가 나왔는데요. 앞에는 dimple이 여기가 있어요. 이렇게 dimple line이 있어서 aero 성능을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이 dimple line이 있고, 이제 블랙텍 component가 들어가면서 여기에는 이 클라이밍 스위치를 Di2 스위치를 달 수 있게 일체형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켜져 있네요. 죄송, <laughs> 건드리지 말아야겠다. <laughs> 자, 현재 5000T의 tubeless 세팅이 되어 있고, 그리고 브레이크 부분에는 이제 브레이크 커버, 이게 에어로 커버라고 달아놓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브레이크 캘리퍼 쪽에 커버도 달아놓고 약간 더 한층 업그레이드 된 게 아닌가 싶은 트리곤의 신형 자전거고, 여기 보면은 그래픽적인 부분도 약간 좀 빨라 보이는, 땀이 흐른 것 같은 이런 스치는 듯한 디테일들이 있어가지고, 예, 기존 트리곤에서 한층 더 발전한 것 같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